9일 2시입니다. 오후 2시 지금 작업 중입니다. 고사리 종근 작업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지리산에서 고사리 종근이 좋습니다. 눈도 많고 고사리 뿌리가 굵직굵직합니다. 저기 두릅나무가 있네요. 감나무도 있고 고사리밭 주위에는 지금 저런 곳이 다 고사리밭입니다. 고사리밭이 많이 있습니다. 고사리밭입니다. 나머지 산내면에는 고사리밭이 많이, 저런 데다 고사리밭입니다. 약간 산악지역이기 때문에 논도 있고 고사리밭도 많이 있습니다. 고사리대가 실합니다. 완전 먹고사리입니다. 오리지널 먹고사리. 밭마다 약간씩 틀린 게 있는데요. 이런 밭마다 조금 더 틀리긴 합니다. 저희가 워낙 많은 밭들을 캐다 보니까. 4월 9일 지금 한 5시 반 정도 됐습니다. 오늘도 택배 물량을 박스 작업을 하고 지금 고사리 종근은 오늘 작업을 캤습니다. 오늘도 최선을 다한, 오늘도 쇠가 빠지게 일을 했습니다. 지금 고사리 종근을 저희가 분양하는 시기가 지금 3, 4월, 5월 초 중순까지, 올해는 윤달이 껴가지고 조금 분양기간이 길어질 것 같습니다. 고사리는 꺾으면 꺾으면 또 나오기 때문에 고사리가 나오는 거와는 관계없이 고사리 종근은 계속적으로 3, 4월 달 5월 초 중순까지 분양을 하는 이유입니다.
3, 4월, 5월 초 중순 안에만 심으시면 한 온도에 따라서 5월 초 중순 초까지 아마 분양이 될 겁니다. 그러니까 3, 4월 안에만 심으시면 됩니다. 좀 늦게 심으면 강원도 부분, 강원도 지역이나 그런 데 좀 추운 지역, 늦게 풀리는 경기도 지역 같은 경우는 5월 초에 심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고사리는 분양 온도입니다. 운반 온도에서 돼야지. 여름에도 바로 옆에 있는 밭에는 옮겨 심어도 되지만 분양하면서 떠버리는 것 때문에, 막 건조가 되거나 떠버리는 것 때문에 3, 4월 봄에 분양을 하는 이유입니다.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고사리 종근을 분양하고 있습니다.